안녕하십니까. 명산리 능모루연구소-이병현TV입니다. 지금 보시는 영상은 재래종 버드나무입니다. 재래종 버드나무, 재래종 고목 버드나무. 재래종 버드나무인데 고목이 됐어요. 제가 어른이 하나단 반 정도 돼, 뭐 흉경이 붉은데, 여기 보면 이렇게 가운데가 이렇게 다 썩어가지고, 옛날에 소궁이라고 해요. 소 밥 주는 거 시골에서 한우 키울 때 외양간이라고 했죠. 대문 바로 들어가다 좌측에 주로 있었죠. 어디는 우측에다가 한 데도 있었었는데, 이 구목이 가운데 뻥 뚫려서 양쪽에 다 뚫려져 있는데, 이런 데는 사실 이렇게 보시면은 가운데가 뻥 뚫려 있죠. 원앙이가 이런 데다 집을 짓고 오리라든가 새끼들 부화해 가지고 할 수 있는 그런 곳이고요. 이게 보세요. 이쪽에서도 보면 엄청납니다. 이거 제가 볼 때는 한 80년 정도 된 재래종 버드나무인데 고목이 돼 가지고요. 저기도 보면 태풍에 가지가 잘라져 가지고 지금 거기가 절단이 돼서 가지들이 퍼져 가지고 있는 상태인데, 어휴, 이거 뭐 대단합니다. 이런 거는 사실 저기 공원 만드는데 갖다 옮겨 심어 놓으면은 여기 뭐 원앙이도 새끼를 치고, 저기도 보시면은 또 부엉이, 오리 이런 것들이 여기다가 둥지를 틀고서 알을 부화해서 할 수 있는 아주 자연적인 조건을 갖춘 그런 버드나무고요. 이 버드나무가 뭐 상당히 오래된 곳이기 때문에 이렇게 멀리서 제가 영상을 찍어보면은, 지금 누가 공원 하시는 분들 뭐 필요하시면은 뭐 판매할 용의가 있으니까 <laughs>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. 예.
그냥 뭐 바로 저기 하천 옆에 그저 도랑 구거 옆에 있기 때문에 뭐 캐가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어요. 바로 와가지고 포크레인이 들어가지고 차에다 실어도 될 정도이기 때문에 멀리서 제가 근경 찍다가 원경을 찍고 있는데 이렇습니다. 검정 고양이가 눈을 껌뻑껌뻑 대고 풀에 앉아서 한눈을 떴네. 한눈. 노란 게 여기 눈입니다. 오른쪽 눈은 떴다 감았다 하고 왼쪽 눈은 완전히 감은 상태가 되겠습니다. 예. 여기 눈을 완전히 감았죠? 이쪽을 저를 쳐. 아, 이 밑에 있네. 이 밑에. <laughs> 이 밑에 있는데 눈이 노란 게 감았다 떴다, 눈을 감았다 떴다. 지금 겨울에 영하 3도가 되는데 이 풀에 앉아가지고 따뜻해서 그런지 눈을 껌뻑 껌뻑하고 왼쪽은 완전히 감고 오른쪽은 애꾼 눈처럼 떴다 감았다 합니다. 여름이 무척 커요. 근데 요새 뭐 아주 잘 먹었나 봐요. 쭉 해서 어우, 눈이 이제 완전히 동그래졌네요. 어우, 저 보세요. 저로 도망갔습니다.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하셨는데 앞으로도 다양한 영상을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명산리 능모루 연구소를 시청해 주셨는데요. 아직까지 구독 신청을 안 하신 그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는 지금 우측 화면 바로 밑에 보면 빨간 구독 신청이 있는데 구독 신청 꼭 좀 부탁드리고요. 좋아요, 댓글도 많이 부탁드립니다. 구독 신청이 저에게 많은 힘이 되고요. 앞으로도 더 좋은 영상을 만들 수 있는 그 자부심과 긍지를 가질 수 있도록 저에게 많은 구독 신청, 좋아요, 댓글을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. 앞으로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